여러분, 벼룩도 간이 있다는 표현 알죠? 알죠? 인면수심이라는 표현도 아시죠? 인간 껍데기를 쓰고 마음 심장자리는 짐승보다 못한 게 인면수심이에요. 우리는 이때까지 김정은이 정말 개새끼라고 생각했는데 김정은 개새끼보다 더 못한 사람이 여기 있어! 너무 쉬운 문제라서 제가 다 얘기 안 해도 아시죠? 아니, 대한민국 제일 야당 대표가 정경심이보다 더 못하냐? 아니, 정경심이한테는 인권보호가 있고 야당 대표한테는 인권보호가 보장이 안 되는 거냐? 조국 썩어 빠진 놈보다 황 대표가 더 못하냐? 어느 정도 해야지, 어느 정도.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 미군이, 미국이 왜 죽어도 무조건 오조 팔천억 방위비를 내락하는지 알아요? 잘 모르죠? 북한에 쓸 돈 십이조는 빼놓고 주한미군한테는 오조 팔천억을 안 주려고 하니까 트럼프가 이번 지소미아도 미국이냐 김정은이냐 하고 최종 압력을 넣은 겁니다. 문재인 별 볼 일 없어. 어? 혼자 잘났다고 떠들지만 뭐 온갖 폼을 다 잡고 일본이 수출 규제가 어쩌고 결국 그 말 한마디, 나냐 김정은이냐 오줌 싼 거예요. 그래놓고 체면은 세려야 되니까 지소미아 조건부 연장이야. 참 비겁하고 추접다.
그런데다가 청와대는 탁현민만 갖다 놓으면 일 다 되는 줄 알아. 죽어도 안 오겠다는 김정은한테 간절히, 이 단어는 편지에 들어가 있었답니다. 간절히 와달라고 했어. 이거 벼룩보다 못한 거 아닙니까? 벼룩도 간이 있다 그래서 이거 간 쓸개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경찰분들도 우리 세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이야. 우리가 검경 수사권 조정할 때 검찰이 너무 큰 권한을 갖고 있으니 일 차 수사권은 경찰에게 주자고 조정하고 있지만, 경찰이 이와 같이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고 썩은 지팡이가 되면 검경 수사권에 여러분들이 손을 들어줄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위에 지시가 그렇게 내려와서 한다고요? 대한민국 지금 국방부도 똑같아. 지시 같은 소리하고 있어. 영혼이 살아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영혼이 살아있는 곳은 이승만 광장뿐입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국민혁명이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한 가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감사한 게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정말 우리가 개돼지가 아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는 상식과 양심이라는 것을 바로 깨우치게 해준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걸 깨우치고 이제 행동으로 하시는 애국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살아있는 양심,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의, 대한민국의 공정입니다. 여러분, 이 기운은 내년 사월 십오일까지 갈 겁니다. 여러분, 아까 이현재 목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여러분들 반드시 새기십시오. 공수처 yes하는 국회의원 후보는 당을 막론하고 절대로 투표하지 말고 낙선운동 해주세요.
두 번째, 북한 인권을 개 돼지 취급하는 우리 대통령 인권 변호사라는 명칭으로 대통령까지 됐지만 북한 인권을 개 돼지 취급하는 국회의원 철저히 낙선운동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소미아 지금 조건부 연장입니다. 조건부가 아니고 우리는 계속 완전한 연장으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다른 이견을 내는 의원 낙선운동 해주세요. 감사합니다.